도출하고 그것을 농정틀 전환 의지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따가 이 자리에는 실제로 어떤 분들이 모이셔 보겠습니다. 농업, 농어촌 특별위원회는 농정의 목표, 농정의 대상, 추진 체계 이 모든 것을 하는 농정으로 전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농특위의 중요한 과제를 제가 홈페이지에서 가서 정리를 해가 되도록 할 것이고, 농업과 농어촌이 농업, 농어촌의 미래를 위하여 모두의 협력이 한번 짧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촉진자들이라고 함께 느끼고 계십니다. 농업과 농어촌의 공익적 역할 수행의 정도는 어떻다? 네, 매우 많다. 대체로 그냥 제도가 마련되면 동의한다는 분, 다만 어떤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삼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동의해 주셨다고 하면 다음에 질문을 할 이유가 없는데 35. 나중에 우리 토론한 결과에 대해서 제안 우선순위를 정할 때도 이것으로 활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성이 조금 적습니다. 6대4 정도의 비율인데요. 조금 더 힘을 내주시고 남성들은 조금 양보를 하시는 그런 태도로 <laughs> 를 눌러주시고 피부 없는 화살표 버튼. 네, 한번 해보셨으니까 아주 빠르게 하고 계십니다. 받쳐주고 계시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20, 30대 직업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까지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삼아야 할 것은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라고 생각한다. 네, 1번부터 7번까지 기본적인 삶의 보장.
삼농혁신 일을 한 경험이 있어서 삼농농정에서 여러 번 불러주셔서 와서 얘기하기도 하고 있는 것. 가장 신경을 쓴 것은 뭐냐면은 정말 우리 농업, 우리가 가되는 이 어려움에 있어서도 우리 국민들이 그건 내 얘기가 아니야. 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농특위 여러분들 오시면은 행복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강하게 써놨습니다.
저는 그렇게 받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측면에서 농업, 농촌, 농민을 39년 됐습니다. 도에서 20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할 것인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저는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환! 농정틀 전환! 네, 좋습니다. 네.